네, 안녕하십니까. 연극 킬링시저에서 코러스로 인사드렸던 권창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시간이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오월 십일에 시작했던 저희 공연이 오늘 방금 <clears throat> 오늘 방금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어, 그동안 이렇게 광장을 가득 메워주신 저희 관객 여러분들 정말 저희 다 모두 마음 모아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저희 이 자리에서요 간단하게나마 저희의 마지막 인사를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언제나 우리 무대를 가득 채워주는 우리 코러스 배우분들부터 한번 소개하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릴 건데요. 우리 먼저 저희의 막둥이입니다. 박창준 배우님부터.
<laughs> 안녕하세요. 킬링시저 박창준이라고 합니다. 어, 육십이 회라는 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정말 선물 같은 공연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너무 많이 사랑을 받았는데 사실 저는, 어, 이 스태프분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객석에서 보고 계실 연출님, 호준이 형도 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너무 선물 같은 공연 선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관객분들도 매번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너무나 기쁜 순간들, 순간들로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더 나아가서 더 좋은 배우로 관객분들과 더 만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그동안 찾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은표라고 합니다. 어, 우선 아, 예. 아, 제가 개인적으로 좀 어려움이 많은 시기였는데 이걸 해낼 수 있게 도와주신 동료분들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지금 이렇게 조명 받고 무대에 서 있는 건 저희 출연진들이지만 저희 출연진들 위해서 저 뒤에도 저 양 옆에도 이 밑에도 저 입구에도 많은 분들이 함께 도와주고 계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좋게 봐주셔서 감사. 제가 말을 잘 못해서 감사합니다.
아, 네, 킬링, 킬링, 네, 킬링 시저에서 코러스 연기를 한 김동원입니다. 아, 네, 되게 더운 여름에 정말 꿈만 같고 선물 같은 네, 작품을 만났습니다. 덕분에 절대 이천이십오 년 이 여름을 못 잊을 것 같아요. 관객분들하고 스태프분들, 같이 연기한 동료 선배님, 후배들 모두 정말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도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린다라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저희 진짜 아까 창준이도 그렇고 다들 얘기하셨지만 저희 극장에 매번 일찍 오셔서 무대 정리해주시는 우리 무대 감독님이나 우리 저기 조명 오퍼, 그리고 우리 지금 음향 오퍼 하고 있는 우리 조연출 동민이, 그리고 정연출님 전부 다 뭐 세혁 작가님이랑 우리 하우스 매니저님도 너무 매번 저희도 소대에서 박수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번 너무 훌륭하신 목소리로 관객분들에게 안전을 좀 더 챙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희 이렇게 매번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데 의상 감독님이 정말 고생이 많으셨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죄송하고 감사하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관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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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 네, 저도 말주변이 잘 없어서 어, 일단 앞에 창민이가 얘기했듯이 정말 네, 좋은 분들과 함께 이 귀한 작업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어, 킬링 시저를 정말 많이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정말 여러 번 봐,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 작품이 이렇게 빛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어, 저 서창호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저기, 어, 지금, 어, 그래, 하여튼 이 매년마다 이렇게 에, 이 공간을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 계셨기에 이, 이 오늘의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어, 우리 친구들 스물여덟부터 서른셋까지 제 육십여섯 <laughs> 이래 따라가는 거 굉장히 힘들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어, 주변에서 많이 도와줘가지고 어, 좋은 무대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어, 함께했습니다. 이 순간에 저로서는 굉장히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모든 우리 스태프분들 뭐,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조그만, 조그만 깨알을 같은 어, 자랑을 한다면 저도 팬이 생겼습니다. 또 이쁜 마음으로 오래도록 간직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제 다음으로 우리 우리의 브루터스 우리 유승호 배우님의 또 마지막 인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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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 브루터스 연기했던 유승호라고 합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clears throat> 첫, 첫 공연 올리고 나서 머릿속에 든 생각이 있었어요. 어, 나는 못할 것이다. 나는 육십이 회를 다 채우지 못할 것이다. 힘들다, 못하겠다, 어렵다. 이런 부정적인 말들이 머릿속을 좀 가득 채웠었는데, 제가 그럼에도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우리 무대 위에서나 <laughs> 대기실에서나 너무 든든한 우리 세 형들과 그리고 그 조명이 비추지 않는 곳에서 저를 보고 울어주던 우리 멋진 칠 인의 연극 배우들이 있었고, 그리고 무대 뒤에서 저희를 무한정 서포트 해주시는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객석을 채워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제가 좀 뭐 남들보다는 <laughs> 부족하지만 이렇게 완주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요. 그리고 두 달 동안 네, 브루터스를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정말 큰 영광이었고 감사했습니다. 네, 이제는 네, 놓아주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승호는 이제 자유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안토니우스, 카시우스, X까지 일 인 삼 역 해주신 우리 양지원 배우님도 마지막으로.
네, 안녕하세요. 어, 우선 이 공연이 진짜 처음 이제 기획되는 단계부터 지금까지 한 칠 개월, 팔 개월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극장을 대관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제작사, 뭐 대본, 그리고 이런 정말 훌륭한 배우들, 스태프분들 이 다 만나는 모든 순간이 정말 기적이었어요. 그래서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감사드립니다. 네, 어, <laughs> 어, 호준이 형이에요?
준원
<laughs> 잠깐만 내려오시겠어요? <laughs> 호준이 형 내려오세요.
저기 있다.
아, 예. <laughs> 너무 잘생겼죠? <laughs> 어, 꽃 뭐야? 아, 뭐야? 자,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시만 꽃 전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미담을 만들어주고 싶지 않았는데. 아. <laughs> 네. 네. 어디 가요? 같이 있어요.
아 저기 우리 연출님도.
네, 아, 아, <clears throat> 아무튼, 네. 네, 우선, 네, 우리 토브 시어터의 <laughs> 토브 시어터의 김윤경 대표님, 그리고 경진 대표님, 연작에, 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아까도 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빠르게 그냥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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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대기실 가면은 거의 운동선수들 <laughs> 라커룸처럼 땀 냄새가 진동할 정도로, 네, 진짜 되게 열심히 했고, 그리고, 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음, 저희 함께 해주신 우리 준원 선배님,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제가 서창호 선배님 보면서 어, 제가 선배님 나이까지 제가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을까. 근데 열정은 정말 그 누구보다 더 청춘이시고 저 정말 너무 존경하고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코러스 모든 우리 창준이, 재영이, 창민이, 진이, 동환이, 은표까지 너무너무 감사했고, 어, 그리고 우리 김정 연출님, 그리고 세혁 작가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승호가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두 달 반 동안 원캐를 한 거 어디 가서 자랑해도 되냐고. 네, 근데 저도 솔직히 이렇게 두 달 반 동안 원캐를 이렇게 힘든 공연을 한 거를 제 머릿속에 아직 없어가지고, 근데 누구랑 비교해서가 아니라 아, 진짜 우리 되게 열심히 했고 대단하고 멋지다고 우리 스스로에게 좀 말해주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마지막까지 유종의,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었던 거는 다 여러분 덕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기적이 넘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가장 부담스러울 우리 김시저, 우리 김준환 배우님의 소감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해주세요.
예, 저는 되도록 빨리 끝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킬링 시저에 참여한 우리 오세혁 작가님, 김정 연출님을 포함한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랑 같이 시저를 연기해준 손호준 배우한테 정말 또 감사드리고, 승우 배우, 지원 배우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또 제가 정말 존경하는 서창호 선배님이 우두머리로 계신 이 칠 인의 전사들 정말 너무 예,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며칠 전에 그 제가 이십 년 가까이 제 무대를 지켜본 관객분이 이제 편지를 써주셨어요. 근데 그걸 보고, 그걸 보고 이제 갱년기가 왔는지 막 울 뻔했어요. 정말로 어, 아, 내가 왜 무대에 아직 서 있고 뭘 좋아하는구나, 내가 뭐 이런 거를 다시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뭐 거창한 주제로 거창한 연극과 뭐 철학을 갖고 있는 것 같지만 대부분 연극하는 사람들은 다 사랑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모인 것 같아요. 특히 더. 근데 그 사랑들을 어, 여러분들이 육십이 회 동안 너무 충분히 넘치게 주셔서 너무 사랑스럽고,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이 관객 여러분들께 어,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잘 지켜봐 주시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네.
아우, 아우.
사실 그 저희가 아, 예. 저희가 무릎이 다 나가가지고 <laughs> 네, 많이 힘듭니다. 네. 어, 브루터스 오늘 얼굴 브루터스. 죄송합니다.
네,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희 정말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저희에게 이렇게 넘치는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렸습니다. 저 오늘도 너무 감사드려요. 그, <laughs> 그,
내가 할까?
어.
아, 오늘 이렇게 어, 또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저희 어, 연극 또 찾아주셨던 어 뭐야? 네.
내가 할까?
<laughs> 마지막 줄 마지막. 아, 네. 연극 킬링 시저를 찾아주셨던 어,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저희 인사 한번 다 같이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